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나라 게임 산업은 연 십삼 조의 매출을 일으키는 전략산업입니다. 게임의 건전한 이용은 여가선용과 국민 건강에 유용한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게임 산업이 발전할수록 그 부작용인 게임 중독 문제도 함께 늘어나고 있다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우리 시는 오십여 개의 게임 업체가 집적되어 있어 도박 및 인터넷 게임 잠재 위험군 분포가 도표와 같이 전국 평균에 비하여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과 젊은 세대가 게임 중독에 빠져 당사자는 물론 가족 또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청소년의 게임 중독 부작용이 광범위하고 매우 심각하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특히 학부모 입장에서 아이들이 게임에 빠져 학업을 등한시하는 경우가 많아 가정 불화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청소년 게임 중독 문제는 매체와 동료, 주변 환경의 상호작용에 의하여 발생합니다. 매일같이 학교나 가정에서 공부하기를 강요받고 경쟁에 내몰리며 노는 시간이 제대로 없는 공간이 확보되지 않은 환경에서 가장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스마트폰을 이용한 게임의 유혹인 것입니다. 청소년뿐만 아니라 게임에 빠진 남편이나 아내로 인해 부부싸움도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게임을 하느라 대화가 단절된 채 각방 생활하는 모습에서 부부 갈등을 넘어 가정 파탄 지경입니다. 심지어 게임을 말리는 부모를 살해하고 게임에 방해가 된다며 아이를 폭행하여 사망케 하고 영아를 굶겨 죽이는 사건이 발생하는 등 끔찍한 사건이 우리 주변에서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행성 게임과 확률형 아이템 게임으로 게임 등 도박으로 각종 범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드디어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회원국 만장일치로 게임 중독을 질병 코드로 등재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게임 중독 문제는 국가가 해결해야 할 국가 사회적 문제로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게임 회사들은 질병 코드 등재를 집단적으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게임 중독이란 없다고 강변합니다. 게임 중독으로 인한 개인과 가정 파탄을 외면하고 게임 중독을 우려하는 대다수의 시민을 무시하는 잘못된 처사입니다. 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게임 산업으로 막대한 돈을 벌면서 중독으로 고통받는 시민은 안중에도 없다는 기업가로서 최소한의 양심마저 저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학부모들이 나서서 게임 회사의 횡포를 막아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미래와 가정이 파괴되면서까지 얻어지는 산업 발전은 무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부에서는 셧다운제 완화와 게임 결제 한도 폐지 방침을 정하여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고 있어 안타깝습니다.
셧다운제는 청소년이 게임으로 건강을 해치고 학업에 소홀해지는 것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정부는 고통받는 학부모와 청소년 보호 취지를 두루 살펴 재고해야 마땅합니다. 학부모에게도 당부합니다. 가정에서부터 사랑과 관심으로 자녀와의 대화를 통하여 정서 안정 및 문제 해결에 자신감을 갖도록 지지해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중앙정부와 국회에 관련법 제정을 촉구합니다. 특히 게임회사 순수익의 일정분을 게임 중독 예방을 위한 홍보, 교육, 치유, 재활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가칭 게임 중독 예방위원회를 신설하여 예방과 폐해를 최소화하는 제도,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은수미 시장님, 하나된 성남, 시민이 행복한 성남은 구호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남시 십칠만 청소년은 성남의 희망이자 국가의 미래입니다. 건전한 청소년 육성을 위해 밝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야 합니다. 청소년 재단과 중독관리 통합지원센터에 전문 인력을 증강 배치하고 관계기관과 협조하여 홍보 교육은 물론 치유까지 단 한 명의 청소년이라도 구하겠다는 각오로 임해야 합니다. 건전한 가정의 기반 위에 시민이 행복한 성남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토니 블레어 전 영국 수상의 어록을 소개합니다. 가정은 건전한 사회의 기반이다. 튼튼, 튼튼한 공동체 위에는 튼튼한 가정이 있다. 모든 정책은 가정에 미치는 영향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한다. 가정이 파괴될 경우 국가가 그것을 재건하기란 거의 불가능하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